음악의 힘이 참큰것 같습니다. 음악은 어, 우리를 하나되게 하고 또 우리를 이렇게 모아주고 친구가 되게 만들어주고 또 앞으로도 계속 우정을 나눌 수 있게 해주고 여기 29개국 63분의 우리 생활예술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어, 처음 작은 불꽃을 일으키면 우리 서울이 구심점이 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어, 예술이 생활이 되고 또 생활이 예술이 되는 아름다운 그 기적의 하모니가 이루어질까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정말 하나의 기적같은 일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어, 우리는 서울시향이라든지 이런 아주 전문적 어, 이런 오케스트라만 위대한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번 이런 이번 시민들이 모여서 특히 이렇게 외국에서도 어, 갑자기 모여서 제가 물어보니까 연습할 시간도 거의 없었는데 이렇게 엄청난 공연을 볼수 대단하지 않습니까? 한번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. 서울생활예술선언. 모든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예술을 통해 표현할 자유와 권리가 있으며, 따라서 우리 모두는 생활 속 언제 어디서나 예술을 창조하며 즐기는 생활 예술가임을 선언합니다. Number two, mutual growth with professional arts. Community arts and professional arts should grow together. y crear un ecosistema saludable a través de la cooperación. El derecho de la expresión artística es igual para todos los miembros de la sociedad, incluyendo los débiles y la minoría.

사회 10. 실행의 약속 모든 시민이 생활 예술인으로서 예술을 만들고 즐기는 환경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. 이를 위해 2020년까지 생활예술 세계축전 개최, 국제적 협력을 도모하는 생활예술협력기구 추진, 생활예술헌장의 재정 등 생활예술 확산을 위한 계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2017년 9월 21일, 세계시민이 생활예술가로 함께하길 영원하는 29개국 63명의 시민오케스트라 대표단 일동. 네, <laughs> 여러분 내일, 다시 한번 희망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I think that's very, very wonderful to play with all people who are coming from all over the world. And it's just like a dream to, to comes true. Oh, I think uh, the performance was very, very nice. And I'm very glad to be here in this festival. Yeah.